여보세요?
응?
형!
어.
안 받는 줄 알았잖아요. 형, 지금 우리 팀에서 유일하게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지 않은 정말 유튜브 외지인, 유튜브 제3자 예성이 형이 딱 봤을 때에
어? Yes. 유튜브를 그만뒀으면 하는 멤버가 누구냐? 이런 거야?
아, <laughs> 아니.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런 멤버가 있어?
어, 있지.
누구?
이특이 형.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이러고 있어. 너무 위험하잖아.
형. 어, 어, 아, 어?
생각만 하고. 잠옷은 왜 입고 하는 거야?
나 지금 잠옷 입고 하고 있는데?
너도? 결국은?
<laughs> 아니, 지금.
그럼 특이 형이랑 더 헷갈릴 거 아니야.
아, 어, 어.
아까도 사진 촬영할 때 작가님이 그렇게 오래 찍으셨는데 너한테 자꾸 이특 씨라고 하잖아.
나 안 그래도 그거 아까 얘기했어. 형!
그러니까 헷갈려. 어.
지금 내가 지금 채널 이름을 지금 오늘 지금 이 순간 딱 결정을 해야 돼.
아, 방송이구나, 너 지금.
근데 원래 내가 일단 은혁이로 지어놨잖아.
후보가 뭐가 있는데? 너무 임팩트가 없다. 차라리 일단 이특으로. 일단은 이특인 줄 알았지만 하지만 은혁이다. 이런 게 낫지.
그러면 특이형 채널인지 알지. <laughs> 그럼 진짜 특이형 채널인지 알지.
<laughs> 아무튼 일단 은혁으로. 아, 일단 은혁으로.
일단 은혁이.
그리고 또
솔직히 그냥 진짜 형이 유일하게 유튜브를 지금 아직 안 하고 공식적으로 안 하고 있는 멤버니까 형이 봤을 때 딱 그 느낌 어때? 이런 이름을 딱 접했을 때 형이 그냥 일반 구독자야. 딱 눌러서 들어가 본다, 안 들어가 본다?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어.
그렇다고 뭔가 임팩트가 딱 있는 건 아니야. 근데 일단 은혁이가 어쨌든 일단이 들어가는 것 자체가
아, 그래? 응.
어? 도대체 뭐 하려고?
<laughs> 어?
약간 이 생각은 조금 들긴 하네.
그러면 성공 아니야? 약간 궁금증을 유발시킨 거면?
그렇긴 한데 난 나쁘지 않아.
어.
괜찮은 것 같아.
<laughs> 갑자기 대충 대충 그냥 대답하고 끊으려는 느낌 같은데?
아니 그건 아니고 다른 멤버들 유튜브 이름이 뭐였는지 좀 생각을 해봤어.
어.
근데 그거 치고는 너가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지?
<laughs> 나쁘지 않아.
일단은요, 그럼 괜찮지?
근데
응.
너와 지금 함께 시간을 보낸 다른 분들은, 팬분들은, 우리 F 분들은 뭐라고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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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팬분들이 정말 제일 많이 의견 주신 게 일단 은혁이가 그냥 괜찮으니까 이거로 가자가 제일 너무 많아서 지금 내가 혼란스러워가지고 지금 멤버들한테 전화한.
그래? 근데 혼란스러운 이유가 뭐야? 너도 일단 은혁이라고 생각했는데 혼란스럽다라는 거는 뭔가
나는 이거를 진짜 아니 정식으로 지은 게 아니라 일단 지어놓은 거였거든.
일단 지어둔 거라서 일단 은혁이었어? 바뀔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
그랬는데 이제 근데 이거를 그냥 가자고 해가지고 내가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지금 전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
근데 내가 유튜브를 어쨌든 다른 분들이 하는 것도 많이 봤지만
어. 응.
유튜브 제목으로는 내가 너무 지금 진지하게 생각하려고 그런가 봐.
형, 조금만 빨리 <laughs> 말해주면 안 돼?
너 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야 아직도? 아직도 안 끝났어?
이거 정해야 끝나. 이거를 정해야지만 끝나.
이거를.
어.
근데 다들 약간 엉망으로 짓더라고 보니까.
어.
아니면 약간의, 근데 내가 아쉬운 건 뭐냐면
어.
우리가 저번에 B형 거 나왔잖아.
어.
시즌 B 시즌 뭐 이런 것처럼 뭐 연결고리가 좀 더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어.
어. 응. 연결고리.
뭐 명수 형 같은 경우는 뭐였지?
활명수.
활명수. 그러니까 뭔가 유치한 것 같지만 연결고리가 조금씩 다 있잖아.
어. 응. 아, 뭘로 하죠, 그럼? 연결고리.
그런 것처럼 준영이 형도 뭐 무슨 man이었지?
연결고리.
What's up man.
What's up, man?
형이 하는 그 말 What's up 이걸 많이 하니까 연결고리가 다 있는데, 일단 은혁이는 사실은 진짜로 약간 가재인 것 같긴 해.
응. 응. 아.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계속 얘기하지만 정식으로 하려면 제목 자체가 뭔가 연결고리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이 그래야지 더 들어올 것 같아.
연결고리.
Yes.
알겠어, 형. 아, 고민이 많아지는구만.
오케이요. 마무리 잘하고.
Yes!